라고 해줘 하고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쭉쭉쭉 나오고요. 네. 자, 이거를 카피 코드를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 파워포인트 코드 창에 놓고요. 실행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쭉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이렇게 엑셀로 전체 링크 주소가 다 어, 연, 이렇게 텍스트 파일 형태로, 어, 엑셀 파일 형태로 이렇게 정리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신박한 기능이라. 자, 이번 영상은 파워포인트에서 텍스트를 추출하는 건데요. 뭐 파워포인트에 있는데 이 텍스트 그냥 이렇게 마우스로 긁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추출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다만 어, 텍스트 양이 굉장히 많거나 파워포인트 중에서 특정한 어떤 문자들만 추출하고 싶을 때 ChatGPT와 브이비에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텍스트를 아주 신박하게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BA 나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다 내지는 브이비에이만 보면 뭔가 엑셀에서 탈출해야 될, 탈출하고 싶을 것 같다 이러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파워포인트에서 브이비에이를 입력하는 방법만 그리고 실행하는 방법만 이번 영상에서 익히신다면 굉장한 업무 자동화, 생산성 향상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ChatGPT와 VBA 가지고, ChatGPT도 유료 버전이 아니라 그냥 무료 버전을 가지고도 요 기능들을 한번 어, 하실 수 있으니까요. 따라 한번 해보시죠. 자, 먼저 저는 파워포인트에서 파일 하나 열겠습니다. 자, 표준 뭐 이렇게 표준 교안 하나 열어서요. ChatGPT 제가 강의를 주로 하고 있는 이런 어, 파일 하나 열 거고요. 이 안에 보면 제가 어, 이건 뭐 유료 강의 때도 쓰이는 교안인데요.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다 정리되어 있고 내용들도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뭐 영상을 통해서 업로드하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지만 워낙 생성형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사이트 소개하는 유튜버들도 많고 영상들도 많아서 제가 조금은 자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구글 파일 안에, 아, 구글이 아니죠. 네, 파워포인트 파일 안에 이런 텍스트들 정보들, 하이퍼링크 정보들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뭐 하나하나 이렇게 복사해서 어, 메모장에 붙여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메모장, 보통 메모장에 이렇게 어, 붙여 넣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또 이렇게 복사해서 또 이렇게 붙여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붙여 넣을 수도 있죠. 물론 어, 손이 빠르신 분들은 뭐 이백 페이지라도 금방금방 이렇게 금방금방 어, 붙여 넣을 수도 있겠지만 어, 데이터량이 너무 많을 경우에는 이걸 한 번에 처리할 수 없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파워포인트에 있는 내용을 어, 텍스트 파일이나 아니면 디오씨, 워드 프로그램이죠. 네, 이런 프로그램들에서 어, 프로그램에서 요 파워포인트에 있는 텍스트 내용들을 이쪽 프로그램으로 이동시켜서 여기서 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결과 추출되어 있는 내용들, 즉 생성형 에이아이 사이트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어, 같이 공유도 해드리면서 일타 이피 영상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제가 띄워놨는데요. 이렇게 항상 리본 표시로 해서 파워포인트 메뉴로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메뉴에 보시면 개발 도구가 있을 거예요. 근데 개발 도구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파일 메뉴에서 옵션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요. 네, 다시 한번 천천히, 물론 유튜브니까 다시 보기 할 수가 있는데 정주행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파일 메뉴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아래쪽에 옵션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메뉴 누르시면요, 여기에 리본 사용자 지정이 있습니다. 즉 지금 우리 파워포인트 위에 있는 이 리본 메뉴를 설정할 수 있는 사용자 지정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아마 이 개발 도구 이 부분은 체크 해제가 돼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브이비에이를 많이 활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여기가 체크 해제가 되어 있으실 텐데 체크를 하시고요. 확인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메뉴에 개발 도구 메뉴 탭, 리본 탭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개발 도구 메뉴 탭에서 왼쪽에 보시면요, 여기 비주얼 베이직과 매크로라는 게 나오는데요. 우리가 비주얼 베이직과 매크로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나 이론적인 설명은 다 빼고요. 일단 ChatGPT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hatGPT에서 <clears throat> 네, 여기 ChatGPT를 한번 열어볼게요. 저는 이제 유료 버전을 쓰고 있지만 여러분들과 똑같이 삼 점 오의 무료 버전으로 이렇게 옵션을 바꿨습니다. 자, 한번 물어볼게요. 예, 마이크로소프트 브이비에이는 무엇인지 초보자에게 설명하듯이 아주 쉽게 설명해 봐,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물어봤더니 마이크로소프트의 브이비에이는 Visual Basic for Application의 약자이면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제품군, 뭐 엑셀이나 워드, 파워포인트 등과 같은 오피스 소프트웨어에서 자동화할 수 있게끔 어, 프로그래밍 해주는 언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Visual Basic for Application, 그래서 어, 요런 내용들이다라는 것까지만 아시고요. 그럼 이걸 어떻게 실행하는데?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발 도구에서 왼쪽에 있는 여기 개발 도구에서 왼쪽에 있는 Visual Basic 요거를 하나 딱 누르시면은요, 창이 하나 열릴 거예요. 뭐 Alt 에프 십일로 누르셔도 되고요. 뭐 여기 개발 도구에서 Visual Basic을 딱 열면요, 요렇게 어, 내가 지금 현재의 어, 새로운 창이 하나 열리고요. 일단 먼저 새로운 창이 이렇게 열립니다. 이 창은 파워포인트에서 열리는 게 아니라 파워포인트 바깥으로 팝업 창 형태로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열리고 나면 어, 제가 파워포인트를 열어놨던 파일 두 개가 이렇게 이름이 리스트가 딱 뜹니다. 자, 제가 유튜브를 찍다가 왔기 때문에 유튜브 썸네일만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들이 이렇게 열려 있죠. 뭐 이 파일이 될 겁니다. 이 파일. 예. 이렇게 제가 쭉 어, 만들어 놨던 이 파일. 이 파일이 하나 열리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보시면 어, ChatGPT 표준 교환이라고 해서 제가 올려놓은 요 파일이 하나 보일 거예요. 또 요거요. 예, 요거에 대한 겁니다. 이 두 개의 파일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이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Basic for Application이라고 하는 요 창입니다. 여기에서 무언가를 하면 자동화가 될 것 같단 말이죠. 저는 이 ChatGPT 표준 교환이라고 하는 파일에서 이런 텍스트 정보를 끌고 싶고요. 또 이런 하이퍼링크, 유알엘이라고 그러죠. 인터넷 주소 창들을 다 텍스트로 추출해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다시 어, 개발 도구에서 Visual Basic을 열면 이렇게 창이 하나 열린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ChatGPT 표준 교환이라는 파일에서, 이 열려있는 파일에서 자동화를 시킬 거기 때문에 어, 여기에다가 이제 뭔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넣어줘야 되겠죠. 자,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 어디서 넣느냐? 바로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요. 여기 삽입 메뉴가 있어요. 삽입 메뉴에 이 모듈이라는 걸 하나 누르시면 또 새로운 창이 하나 여기 사-, 나올 건데요. 이 ChatGPT 표준 교환이라는 이 파일에서 나는 자동화를 시킬 거야. 자동화 시키는 코드는 여기다가 작성해줘 라고 하는 방식으로 모듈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듈을 딱 열면 여기 창이 하나 나와요. 이 창은 조금 확대시켜 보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해보면 파워포인트 파일 안에 Visual Basic VBA 코드 창이 열리고 그 코드 창 안에 또 이렇게 모듈 안에 코드를 작성하는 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여기다가 어, 현재 열려있는 파워포인트에 있는 텍스트 파일 내지는 에이치티티피나 유알엘 주소로 되어 있는 텍스트만 다 추출해 달라고 명령을 내려볼 겁니다. 누구에다가요? ChatGPT에다가요. 자, 지금 현재 열려있는 파워포인트 파일에서 텍스트만 추출하고 싶다.
어, 텍스트를 추출하는데 에이치티티피로 시작하거나 유알엘 주소 형태의 텍스트를 추출해 보고 싶은데, 네, 이렇게만 해도 잘못 눌렀는데도 브이비에이라고 하는 코드를 막 내줍니다. 그렇죠? 이렇게 무슨 뜻인지는 몰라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변수를 뭐 입력하고, 어, 피피티를 열고 피피티 visible을 뭐 열어서 뭐 이렇게 각각 for문을 돌려가지고 추출된 텍스트를 붙입니다. 뭐 이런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요. 자, 어, 추출된 파일을 추출된 파일을 보기 쉽게 C 드라이브에 어, 텍스트 파일과 도씨 파일과 어, 그 다음에 또 뭘로 해볼까요? 피디에프 파일로 한번 해볼까요? 피디에프 파일과, 아, 피디에프 파일 뺄게요. 어, 텍스트 파일과 어, 도씨 워드 프로세스 파일이죠. 파일과 엑셀 파일에 어, 저장해주는 코드도 추가해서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코드에다가 또 뭔가를 하나 넣겠죠. 이렇게 쭉 넣겠습니다. 자, C 드라이브 넣는 이유는요, 경로가 복잡하면 찾기 힘드니까 C 드라이브 바로 밑에 파일 하나 만들어서 넣어라 라고 제가 해놓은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한 가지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어, 브이비에이에서 실행하고 싶을 때는요, 다시 어, 브이비에이로 가서요, 여기 보시면 도구의 참조가 있어요. 네, 도구의 참조, 여기에 보면 어떤 특정한 이 파워포인트가 아닌 다른 프로그램을 어, 컨트롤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Object Library라던가 그 다음에 쭉 내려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쪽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네, 마이크로소프트 어, 엑셀, 엑셀 Object Library라던가 그리고 엑셀 Object Library입니다. 그러니까 엑셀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걸로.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네, 워드가 있을 거예요, 아마. 네, 브이더블유, 마이크로소프트, 네, 워드, 예, 여기 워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고요. 뭐 오피스 Object Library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오피스 안에 파워포인트, 엑셀, 워드가 다 있기 때문에, 즉 이 코드를 통해서 지금 나는 파워포인트에 위치해 있지만 엑셀이나 워드나 이런 오피스 프로그램들을 같이 컨트롤 할 거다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아까 ChatGPT로 돌아가서 이 브이비에이로 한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카피 코드 이렇게 누르면은요, 이 코드가 복사가 될 거고요. 여기에서 저는 다시 엑셀에서 이 브이비에이 창을 아, 파워포인트죠? 예. 파워포인트에서 이 VBA 창, 아까 열려있는 빈 창에다가 그대로 컨트롤 V 복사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든 간에 이 코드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 텍스트를 텍스트 파일로, 워드 파일로, 엑셀 파일로 저장해 줄 것 같아요. 이 실행하는 거는요, 물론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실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냥 여기서는 우리가 일단 작동 방식을 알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요거 실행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실행 버튼입니다. 실행 버튼 누르니까 뭔가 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 돌아가면서 이렇게 어, 텍스트가 성공적으로 추출되었고 저장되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누르고 C 드라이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C 드라이브로 한번 가볼게요. 파일에서 네, C 드라이브, C 드라이브 가고요. C 드라이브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자, extract text 이렇게 해서 파일 세 개가 생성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ChatGPT한테 이 파일 이름도 여러분들이 지정해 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할 수도 있겠죠. 하나만 클릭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xtracted text 엑셀 파일 한번 열어볼게요. 거기에 어떻게 저장되는지 볼게요. 이렇게 네, 텍스트가 다 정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사이트만 있는 것들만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텍스트 파일 어떻게 들어왔나 볼게요. 닫고요. 이 텍스트 파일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ChatGPT를 통한 업무 생산성 향상의 제목부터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쭉 내리면 텍스트들이 다 붙어서 들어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물론 이제 에이치티티피만 딱 추출해달라 라고 이렇게 어, 명령을 내릴 수도 있겠죠. 그렇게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파워포인트로, 파워포인트 닫혔습니다. 파워포인트 닫혀서 다시 한번 열어볼 거고요. 자, 열어서 여기에 있는 ChatGPT 표준 교안에서 다시 개발 도구에서 비주얼 베이직으로 갈 겁니다. 갈 거고요. 오른쪽 버튼 삽입 메뉴 모듈 눌러서 다시 빈 창으로 갈 거고요. 어, ChatGPT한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현재 열려있는, 현재 열려있는 파워포인트, 열려있는 파워포인트 파일에서 에이치티티피로 시작하거나 유알엘 주소 하이퍼링크가 되어 있는 텍스트만 추출해서 어, 엑셀 파일로, 엑셀 파일로 저장해 주는데, 저장 파일 이름은 C 드라이브에다가, 아, 엑셀 파일을 여기다가 C 드라이브라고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로 저장해 주는데 저장 파일 이름은 음, 생성형 에이아이 링크 주소라고 해줘 하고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쭉쭉쭉 나오고요. 네. 자, 이거를 카피 코드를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여기 파워포인트 코드 창에 놓고요. 실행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쭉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이렇게 엑셀로 전체 링크 주소가 다 어, 연, 이렇게 텍스트 파일 형태로, 아, 엑셀 파일 형태로 이렇게 정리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신박한 기능이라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 데 도움이 되라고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렸고요. 어, 이 기능을 우리가 어, 버튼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요. 요게 이제 저장이 되겠죠. 저장이 되면은요. 요거, 요거를 좀 파일을 닫아 보겠습니다. 네, 저장 안 하고요. 자, 어, 파워포인트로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자, 열려있는 파일이 아니라 이 교안이 있는 파일의 경로를 지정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개발 도구에서 비주얼 베이직을 누르고요. 다시 오른쪽 버튼 삽입에서 모듈, 해당 이 파일에서 모듈 하나 생성해 가지고 여기다가 코드를 넣는 겁니다. 이렇게 코드를 넣으면 요게 이제 돌아가겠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이걸 바로 돌리지 않고 어, 그냥 파워포인트 다시 돌아갈게요. 여기로 파워포인트 돌아갈게요. 자, 파워포인트로 딱 돌아가고요. 자, 그 다음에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삽입 메뉴에서 도형 차트에서 이렇게 버튼을 하나 만들면요. 이렇게 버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도형 채우기에서 뭐 그라데이션으로 살짝 주고요. 텍스트만 추출하기 라고 이렇게 어, 명을 해 볼게요. 이렇게 명명을 한다고 해 볼게요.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여기에 삽입 메뉴에서 음, 도형에서 실행단추가 있어요. 여기 실행단추, 실행단추 여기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매크로 실행을 우리가 만든 매크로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확인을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도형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고 도형 윤곽선에도 이렇게 윤곽선을 없애면 이곳에 이렇게 어, 오로 실행을 하면은요, 여기 하나 나오겠죠. 여기에 이제 마우스를 올려대면 손 모양이 나옵니다. 이걸 실행을 하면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이 파워포인트에 있는 텍스트들을 쭉 추출해서 엑셀로 이렇게 보여주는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까지 어, 신박한 음, ChatGPT를 이용한 VBA 매크로 강의를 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또 업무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 내용들도 제가 시간이 여건이 되는 대로 계속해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번 어, 파워포인트의 브이비에이와 ChatGPT를 활용해서 업무 자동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